이 난리판에 군인, 그것도 이혼남에게 시집간다고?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절대 안 된다.
육영수 여사의 아버지 육종관은 박정희와의 결혼을 결사 반대합니다. 1950년대 초반 한국은 아직 전쟁 중이었고 당시 박정희는 군인으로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육영수는 충청북도 옥천의 일명 과수원집 딸로 대저택에서 수십 명의 하인을 거느리고 살던 부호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정희의 후배 장교이자 육영수의 이종사촌의 소개로 두 사람은 운명적으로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소령이었던 박정희는 육영수를 처음 본 순간 그녀의 아름다운 모습에 강하게 이끌렸다고 합니다. 박정희는 첫 만남 이후 그녀를 자주 만나기 위해 옥천을 오가는 장거리 연애를 했습니다. 당시 교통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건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데이트는 주로 한적한 시골길을 걸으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 방식이었습니다. 박정희는 육영수에게 자주 편지를 보냈습니다. 박정희의 편지는 매우 진지하고 솔직했습니다. 그는 함께 우리나라를 위해 큰일을 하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이러한 박정희의 진지한 태도에 육영수는 크게 마음이 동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육영수의 아버지 육종관은 박정희와의 결혼을 결사 반대했습니다. 당시 한창 전쟁통이었고 박정희가 군인이라는 점, 나이가 8살이 많다는 점, 그리고 이혼 경력이 있다는 사실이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당시 한국 사회에서 이혼은 큰 낙인이었고 게다가 전쟁이 한창이라 딸이 과부가 될까봐 걱정이 앞섰죠. 딸을 위한 반대가 이해가 되기도 한 부분이었습니다. 육종관은 박정희가 무려 대통령이 되고 나서도 사위로 인정을 안 해주고 청와대에 발도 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육영수의 어머니 이경령과 육영수의 고집 때문에 결국 결혼을 밀어붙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육종관은 결혼식에도 찾아오지 않고 모녀와도 완전히 갈라섰으며 경제적 지원까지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1950년대 중반 마침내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주례를 섰던 대구시장이 두 사람의 이름 때문에 신랑 육영수 군과 신부 박정희양이라는 말실수를 저질렀는데 일반적으로 정희는 여자 이름, 영수는 남자 이름이라 생긴 해프닝이라 합니다. 결혼 후 군인 남편인 박정희가 박봉이라 육영수는 동네 구멍가게를 운영하기도 했는데 부잣집에서 생활한 육영수는 오로지 박정희를 위해 스스로 어렵게 사는 길을 택했다고 합니다. 육영수의 아버지는 임종이 돼서야 박정희를 받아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병문안을 온 박정희에게 사과하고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육영수 여사는 박정희가 대통령이 된 후 국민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갔습니다. 그녀는 자주 국민들을 만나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고충을 해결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국모로 불리며 국민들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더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클릭해주세요.